음. 어, 우리가 부적 이벤트 한 것처럼 이제 오늘부터 위드 코로나 시작이 됐잖아요. 그러면은 다시들 이제 사람들이 제자리로 돌아가려고 노력들을 하실 거고, 그리고 상공인업자, 그러니까 자영업자들 중에 되게 힘드신 분들 계시는데, 어, 제가 한 세 분 정도만, 많게는 세 분이에요. 어, 나도 가난한 사람이야. <laughs> 사연을 받아서 진짜 힘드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진짜 간절한 분이 계시다고 하면은 그분들의 기운에 도움이 되고자, 아니면 어떤 기운을 실어드리고자 해서 사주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우리가 따지면 굿이 있을 수도 있고 치성이 있을 수도 있는 것처럼 굿이나 치성을 드리는 그 기회를 한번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뭐 진짜로 이거는 힘드신 분들, 진짜 간절한 마음, 내 할아버지 할머니 믿고 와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어, 저희가 연락처를 남길 테니까 그쪽에다 사연을 접수하시고, 사주를 보고선 저희가 보고 내용을 제가 보고 나서, 그래서 십일월 동지달이 되면은 동짓날, 음력으로 십일월 동지예요. 십일월 동짓날 스타트를 해서 처음 한 분서부터 시작해서 세 분까지는 저희가 진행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로 간절한 마음이 있으시거나 진짜 제가 좀 본인 스스로가 이렇게 힘이 드신 분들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런 기회를 한번 가지려고 하니까 사연들 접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미친 짓 하는데요 또? <laughs>
대박나시오 구독하시오. 온다 온다 신이 온다.